도마. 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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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와. 야, 진짜 넓다.
여기가 한 오천 평
우와.
아, 이거 이거 밭인데?
돼요.
이거 저 아니 이게 전원생활이다.
아, 근데 너무 부러워.
갈퀴나물.
어, 저거하고 삼겹살하고 싸먹으면 상추를 안 뜯어 먹더라고.
아우, 너무. 맞아, 맞아.
어이구, 많이 컸네. 야, 이거 다 잡초인 줄 알고, 씨, 제초기로 밀어버렸으니, 이런 거를.
허, 저 실한 거 봐. 어머. 어머, 여기가 거의 마트네, 마트야.
네. 와, 대박.
와.
오.
옆에 이제 삼촌들하고
닭, 닭, 닭 기르세요, 형님?
닭, 닭도 키워요?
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그 주인 삼촌들이 키우시는데
몇 개나 났냐, 달걀. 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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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먼저 가서 먹는 먹, 먹는 놈이 임자야.
아, 그냥, 아, 꺼내서 먹으라고 한 거예요?
예, 예,
어머, 어머, 어머.
예. 오, 예, 예. Sorry, sorry. Sorry, sorry. 또, 뜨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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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끈.
예. 야,
예.
대박이다.
진짜 자연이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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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또 제초를 해야 돼요. 둔, 뚜두두두두둔.
아, 뭔가 이걸 캐오니까 궁금하다, 요리하는 게. 뭐, 뭐 나올지.
아싸.
아, 요리를 잘하시니까.
음.
우와. 야,
아, 무꽃 진짜 궁금하, 진짜 궁금하다.
너무 신기하다.
대박, 깜짝 깜짝 놀. 와.
우와. 아, 돌나물.
아, 너무 신선해 보여.
갈퀴나물도 궁금하다.
아, 나 저거 좋아하는데.
제일 좋아해.
네, 저, 저거 밥에 싸먹으면. 아.
그치. 예, 나물은 너무 데치면 또.
어.
아, 이렇게 보니까 뭔지 알겠다.
아.
그래. 아, 이렇게 보면 이제 알겠어.
아. 아.
<laughs>
칼 뒤로 마늘 빻는 거 진짜 오랜만이다.
<laughs> 요즘에 거의 칼 날이나.
어, 어. 우리네 어머님들이 많이 하셨다고.
간장, 간장, 고춧가루, 고춧가루.
계량도 안 하시고 툭툭 그냥.
조물조물, 조물조물.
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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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
오, 오.
아, 아.
와. 완전 본격적인데?
이야, 씨. 이야. 탱글탱글, 탱글탱글. 오, 막, 아우, 터졌어. 오, 대박.
또 뭘 데치시는 거?
따라랑.
어? 구십칠 시간이? <laughs> 어, 잠깐만.
저 원래
원래 쌀밥이에요, 저거.
현미밥이 뭐예요?
아니 아니 현미밥에.
현미밥.
현미밥이거죠? 예.
사흘 정도 된 거네.
다진 소고기를 넣고, 계란을 넣고, 꽃을 넣고, 아유, 넣고.
오, 예쁘다. 어머, 어머.
어허허.
어머. 대박이다. 아니, 근데 저 무꽃이 너무 궁금해. <gasps> 반찬 봐.
야.
만드신 거예요?
야, 무슨 이거 산채밥상 집이지, 이게.
으아!
와! 오! 와.
아이, 이건 뭐 이렇게 해먹고 싶어도 뭐 시킬 수가 없잖아.
아, 아, 그치. 못 시키지.
아, 이건 바로 이건.
아, 너무 맛있겠다.
와.
아유, 아, 아, 어, 배고파요.
아.
야, 이건 진짜 맛있다는 건데.
진짜 저게 맛이 없으면 혀가 잘못된 거야.
어. 먹여, 먹여주고 싶다, 진짜. 어? 먹여주고 싶다, 너. 응? 야, 또 먹어봐라. 야. 어우. 아.
와.
대박.
와, 대박이다. 와, 아, 먹어보고 싶다.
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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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놀라면 얕은데?
이게 뭐 시켜 먹을 수도 없으니까. 난 진짜 너무 부럽네, 이거.
저거는 절대 못 시켜 먹죠.
저거 어떻게 시켜 먹어?
저거 먹으려면 이제 숲으로 가야 돼, 산으로 가야 돼.
삶을 바꿔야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, 저거.
그렇죠. 저 비빔.
와, 이거.
어휴, 야.
어우, 잘했어, 잘했다. 잘했다.
아, 자기 애가 그냥 칭찬해, 칭찬해.
어우, 잘했어. 야, 잘했다. 무슨 생, 생명을 먹는 것 같아.
아, 진짜.
돌나물이.
나물 먹으면 뭔가 건강해진 기분이잖아.
음.
오. 와.
어, 요런 건 또 괜찮은 것 같은데요?
네, 그래서 골랐어요.
네. 네, 잘 골라내주면 되겠다.
어.
이거 무농약 아니야, 무농약.
좀 집에서 익혀도 되잖아요, 안 익은 애들은.
어, 맞아요, 맞아요.
아, 집에서 이거?
냅두면.
아, 깻잎 맛있겠다.
야, 깻잎 향 진짜 좋다. 와. 따는 순간 확 올라오는 거예요, 그 깻잎 향이.
그래.
어, 저거 신기해. 저거 무슨, 저거 무슨 맛이에요?
무인데 좀 더 무보다는 물기가 별로 없어요.
아.
너네 싱싱하네.
아, 고추, 아.
아, 옥수수.
어, 괜찮은데?
옥수수 요거 이제 제가 이제 많이 씌워놨던 친구들.
와, 됐다.
어우, 잘 익었네.
응, 잘 익었어.
야,
금방 찼네.
그러니까요.
자, 이제 또 밥을 먹어볼까요?
A million times I've asked you, and then I ask you.
사각듯이 깎으면 되나?
Again, you only answer.
아, 저러지 뭐. 그러면 괜찮아요.
그래, 이것도 좀 썰자. 깻잎 향 너무 좋다.
그걸 뭐 하시려나?
비빔밥 같은데 약간?
헉,
오징어인가?
맞아요. 음, 물 끓는다. 끓는 물에다가 됐어. 음.
아, 오징어도 서서 자셔? 아이, 참 정말.
아이고, 맛있겠다.
와.
다 입으로 들어가네.
음.
<laughs> 맛을 봐야 될게.
너무 맛있다. 짬 양념장. 자, 먼저
요즘 레시피가 너무 잘 되어 있으니까.
세 스푼, 생강즙 한 스푼 요렇게 하고.
야, 여기만 찍어도 맛있겠다.
아, 끝났네.
아, 야, 이거, 이거, 이건 침 나온다, 진짜.
미쳤다, 미쳤어. 음.
아, 맛있겠다.
이렇게 놓고 통깨를 뿌려주면.
그래서 깨 뿌려야지. 깨를 무조건.
아, 근데 요리 잘하신다. 물기 하나도 없이.
깨 뿌려야지.
비장의 카드. 우와, 이야, 바로 이거제요.
뭐야, 저게?
이게 뭐야?
비장의 카드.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.
약간 기름은 자작하게 있어야 돼.
저 뭐예요?
아,
대구. 어, 근데 진짜 또, 또 뛰어갔다.
아, 약간 그러네.
그런 느낌이에요.
아이쿠.
와, 음식 궁합 봐. 대박이다.
콜라비랑
와, 맛있겠다.
미쳤다.
맛있겠다.
아, 어, 식감이 너무 좋아요.
아, 나 이거 청치 먹어야겠다.
그 콜라비 그 아삭아삭함이 있잖아요. 근데 거기에 또 오징어의 쫄깃쫄깃함이 있으니까 기가 막히는 거죠.
음,
술안주도 되고 밥 반찬도 되고 다 되죠.
음,
아우.
아이고야.
이야, 에어컨이 필요했다, 저 순간만큼은.
어, 저 모니터 안에 들어있는 민경 회원님 너무 부럽다.
아, 너무 자연스러워서 그랬는데 저거 다 수확한 거잖아요. 그죠?
아, 맞아요. <laughs> 오징어 빼고.
그걸 깜빡 잊고 있었어요.
음, 정말 있어. 응? 이런 게 행복이지. 음.
웜에. 어, 요거 좋다, 요거.
음. 음. 어우, 이거 너무 맛있네, 근데?
아이고, 맛있겠다. 아, 저거 진짜 먹고 싶네, 저거.